페이크릴로 물든 세상, 힐링이 필요할 때면 디아이와이로 찾아봐요. 새로운 경험의 시작.
안녕하세요. 페이크릴 스테인드글라스 아트 DIY 키트 넘버 이 컬러 도형 모빌 만들기 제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크릴 스테인드글라스 DIY number two 도형 모빌 만들기 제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칼라 도형 모빌 만들기 완성 제품이 이렇습니다.
이 칼라 도형 모빌 만들기 완성 제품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컬러풀한 도형들을 오리고 스테인글라스 느낌을 내서 모빌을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컬러풀한 도형들을 오리고 스테인글라스 느낌을 내서 모빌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표지가 있고요.
완성 표지가 있고요.
이 표지는 버리시지 마시고 작업을 할 때 참고 이미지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표지는 버리지 마시고 참고, 참고해서 설명서가 있고요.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칼라 모양이 되어진 페이크릴
이렇게 칼라 모형이 인쇄되어진 페이크릴 시트 원단이 있습니다.
사포, 절단면을 다듬는 사포가 들어가 있고 스테인글라스 느낌을 내기 위한
절단면을 다듬는 사포가 들어가 있고 스테인글라스 느낌을 내기 위한 납선 테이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도형들을 연결하는 부자재인
마지막으로 부자재인
오린가
비자고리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 넘버 이 칼라 도형 모빌 만들기를 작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칼라 도형 모빌 만들기를 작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작업하시기 전에는 작업 설명서
작업하시기 전에는 작업설명서를 꼼꼼하게 읽어봐 주시고요.
페이크릴
페이크릴 시트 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이 페이크릴 시트 원단을 개봉하시고 보시면
개봉하시고 보시면
페이크릴 시트 원단은 예쁘게 모빌 이미지가 인쇄되어져 있는데요.
예쁘게 모양이 인쇄가 되어져 있는데요. 어, 두께는 약 이 밀리미터 정도의 아크릴이나
두께는 약 이 밀리미터 정도의 느낌은 아크릴이나 유리 같은 원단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원단을 자르는 방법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헤어드라이를 사용해서 헤어드라이 열풍을 가열하시고 말랑거리는 상태에서 가위나 칼로 오르시는 게 좋은데 가위로 오르실 때는 긴 선들 큰 이미지들은 가위로 오르시고 짧은 선들이나 곡선들은 이런 곡선들은 칼로 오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원단을 자르는 방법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해서 헤어드라이 말랑거리는 가위나 칼로 가위로 오르실 때는 긴 선들, 짧은 선들이나 선들은 이런 곡선들은 칼로 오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자, 그럼 먼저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크게 복잡한 부분을 대충 대략적으로 이렇게 오립니다.
먼저 이렇게 크게 보이는 부분을
열이 남아있으면
열이 남아있으면 이렇게 말랑거려요.
이렇게 말랑거립니다.
근데
근데 굳으면 또 딱딱해지고요. 자, 이렇게 대략 가위로 오리신 다음에 오리신 부분을 가지고 이 부분은 좀 더 섬세하게 오려야 되기 때문에 이
자, 이렇게 대략 가위로 오리신 다음에 이 섬세하게 오려야 되기 때문에
네
부분은 칼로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로 오리실 때는 가위보다는 조금 더 열풍을 가하셔서 좀
칼로 오리실 때는 가위보다는 조금 더 열풍을 가하셔서
서 작업하
더 말랑거리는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열을 가하시면 말랑거리죠.
열을 가하시면 말랑거리죠. 말랑거리는 상태에서 가위로 오리실 때 칼로 오리시는 뾰족한 끝이 아니라 얘를 베어낸다는 생각으로
말랑거리는 상태에서 칼로 오리실 때는 뾰족한 끝이 아니라 칼날을 베어낸다는 생각으로 오리시면 됩니다. 곡선으로 오리실 때는 밑에 시트를 움직여가면서 하셔도 되고 칼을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하셔도 되고요.
밑에 시트를
보시면 너무 빡빡하다 싶으면 멈췄다가 다시 열풍을 가해 한 번에 작업한다.
너무 빡빡하다 싶으면 멈췄다가 다시 한 번에 작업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 번 작업한다 생각을 하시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 번 작업한다 생각을 하시고 무리한 힘을 줄 경우에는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 항상 충분한 열풍을
는 까
충분히 열풍을 작업을 해보시면 그 느낌이 나실 거예요.
가하신 후에 작업을 해보시면 그 느낌이 나실 겁니다. 어느 정도가 잘 커팅이
다
커팅이 되는지.
되는지.
너무 힘을 주시면 또 면이 하고 좀 거칠게 나올 수 있습니다.
너무 힘을 주시면 또 면이 조금 우글우글하고 거칠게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열을 말랑거리는 상태에서 적당한 힘으로 부드럽게 오릴 수 있는 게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충분히 열을 가하셔서 말랑거리는 상태에서 적당한 힘으로 부드럽게 오릴 수 있는 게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도형들을 모빌의 부품들을 다 오려냈습니다.
자, 이렇게 도형들을 모빌의 부품들을 다 오려냈습니다.
자, 오리고 나서 보시면 아무래도 손으로 오리다 보니까 면들이 깔끔하지 않고 조금
오리시고 나서 보시면 아무래도 손으로 오리다 보니까 면들이 깔끔하지 않고 조금 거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단면을 동봉되어져 있는 사포를 활용해서
동봉되어져 있는 사포를 활용해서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포를 너무 크다 싶으면 좀 잘라서
사포를 접어서 너무 크다 싶으면 잘라서 써도 됩니다.
살살살살
너무 힘을 많이 주지 마시고 부드럽게 살살 문지른다 생각하시고
너무 힘을 많이 주지 마시고 부드럽게 살짝 살짝 문댄다 생각하시고, 자, 이렇게 구부러진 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살살 갈아낸다 생각하시고 구부러진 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다
나중에 드라이로 다시 펼 수가 있으니까요.
나중에 드라이로 다시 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갈아서 화장품이나 미술 정리해 주시고, 자, 정리된 부분을 다음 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갈아내신 후에 가루돌은 이런 화장붓이나 미술붓 등 붓으로 정리해 주시고 정리된 부분을 다음은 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라
이렇게 완성 이미지를 보시고 타공 위치를 정하시고
완성 이미지를 보시고 타공 위치를 정하시고, 어, 타공은 자유롭게 정하시면 되는데 완성 이미지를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
타공은 자유롭게 위치를 정하시면 되는데요. 완성 이미지를 참고하셔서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다
이거는 위아래로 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 타공은 앞서 설명드린 여러
타공은 앞서 설명 여러가지 도구를
드린 대로
사용해서 타공을 할 수가 있는데,
사용해서 타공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
가장 편리하고 가장 빠르게 적용할 수 있는 칼을 가지고 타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편리하고 가장 빠르게 적용할 수 있는 칼을 가지고 타공하는 방법. 이거는 위아래
이다
이거는 위아래 타공을 할 건데요.
타공을 할 건데요.
타공을 할 때
타공을 할 때 주의사항은
때
주의사항은 반드시 외곽 라인에 너무 붙여서 타공을 하시게 되면 원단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이드 외곽에서 한 삼 밀리미터 정도는 거리를 띄우시고 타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이 외곽 라인에 너무 붙여서 타공을 하시게 되면 이 원단이 깨질 수가 있어요. 사이드 외곽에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공간, 거리를 띄우시고 타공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완성 이미지를 보시고 타공 위치를 먼저 정하시고, 위치가 정해졌으면 칼 끝으로 콕 찍어서 몇 번 비틀어 가지고 칼이 어느 정도 원단에 박혔다 생각하시면 그 다음에 허공에다 대고
자, 완성 이미지를 보시고 타공 위치를 먼저 정하시고 위치가 정해졌으면 칼끝으로 뾰족한 칼끝으로 콕 찍어서 몇 번 비틀어 가지고 칼이 어느 정도 시트 원단에 박혔다 생각하시면 그 다음엔 이 허공에다 대고 자, 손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좌우로 돌려가면서
좌우로 돌려가면서 작업을 반복해서 구멍을 뚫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앞쪽으로도 하시고 뒤쪽으로도 한번 동일한 위치에 콕 찍어서 다시 칼 작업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번 동일한 위치에 찍어서 다시 칼 작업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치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칼끝이 관통이 되면 구멍이 뚫린 겁니다.
자, 칼끝이, 칼끝이 관통이 되면 구멍이 뚫린 겁니다.
다
이렇게 해서 구멍을 뚫었습니다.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구멍을 뚫어보겠습니다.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구멍.
역시 외곽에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삼 마이너스 사 밀리미터 정도 거리를 띄우시고 콕 찍은 다음에 몇 번 좌우로 비틀어서 칼끝이 어느 정도 시트 원단이 박혔다고 생각이 드시면 박은 상태에서 꽂은 좌우로 반복해서 돌려가면서 해주시고요.
이런 상태에서
그 다음 뒤쪽으로 원단 위치에 뒤쪽 면을 콕 찍어서 다시 타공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원단이 이렇게 구부러졌죠? 원단이 구부러진 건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열을 가하고 말랑거리는 상태에서 이렇게 펴주시면 다시 또 이렇게 평평하게 원상복구가 되기 때문에 구부러지는 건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각 오려진 부품들을 절단면을 사포를 활용해서 다듬어 주시고 또 칼을 사용해서 타공을 해주시고 이 작업까지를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부품을 오려내고 절단면을 사포로 다듬고 타공까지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작업은 저희 작업의 가장 메인 작업인 스테인글라스 느낌을 내도록 납선 테이프 작업입니다.
습니다. 하는
동봉된 납선 테이프를 개봉하시면 이렇게 위에는 메탈 느낌이고 밑에는 접착제 효과가 있게 테이프 처리가 되어 있는 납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납선은 두 줄로 되어 있는데요. 한 줄로 쭉 갈라내서 쉽게 갈라지고 쭉 갈라내서 이렇게 한 줄씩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 납선의 특징은 여러분들이 만져보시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자유로
그래서 원하는 모양대로 자유롭게 구부리고 자유롭게 원하는 모양대로 붙이실 수가 있습니다.
다
근데 이 납선 테이프를 작업할 때 팁을 알려드리자면 일단 완성도를 올리기 위해서 납선이 이렇게 구불거리는 것보다는 깨끗하게 선이 일직선이 되는 게 완성도가 좋은데 하다 보면 이렇게 구부러지는 경우가 이런 경우에는 집에 있는 종이 화일, 일반 종이가 아니라 테이프가 묻어나지 않는 종이, 아니면 스티커 후지 같은 걸로 이렇게 대시고 막대라든지 볼펜 이런 막대 같은 걸로 이렇게 이렇게 펴주시면 이렇게 깨끗 또 선이 일직선으로 깨끗하게 펴집니다.
저는 이런 있습니다. 타게 다 훨씬
이렇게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훨씬 더 완성도 있게 작업하실 수가 있고요.
납선 테이프로 작업할 때는 한 줄로 갈라내고
어느 정도를 좀 풀어놓은 후 저는 오른손잡이 때문에 위에 납선을 위치하게끔 하고
후에 오른쪽
이렇게 좀 떼어내고 이 부품은 테두리 외곽 작업만 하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여섯 가지 모형 중에
이 부품이 가장 라인 작업하기가 힘든데
왜냐하면 납선 테이프를 구석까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먼저 이 부품 하는 방법을 설명을 구석 들어가는 부분을 아예 끊어가지고 서로 연결해서 하는 방법이 또 한 가지 방법은 아예 끊지 않고
드리면 아예 있고요.
한 손으로 밀어넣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끊지 않고 작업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습니다.
납선은 삼 밀리미터 정도의 넓이로 되어 있고요. 납선을 이렇게 절단면과 직각이 되도록 세로로 세우신 후에 시작할 부분, 먼저 이렇게 구석진 부분을 구석진 부분 한쪽에 대고요.
먼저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왼손으로 잡아주십니다. 그리고 납선을 직각이 되게끔 직각이 돼서
절단면이 이렇게 붙게끔 작업하시면서 손톱 등으로 붙이시면서 손톱으로 살짝 밀착을 시켜주십니다.
서, 서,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은 끊지 마시고 그냥 납선을 밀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이럴 때는 집에 있는 유지라든지 아니면 날카로운 끝이 조금 섬세한 이런 도구들을 사용하셔가지고 여유있게 풀어놓으신 다음에 살살 밀어넣습니다.
지,
최대한 꼭꼭꼭 최대한 밀어넣으시면
꼭꼭꼭 최대한 밀어 넣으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도 똑같이 이번에는 잘라가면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있는데
이 부분을 살짝 떼서 길이를 정하신 후에 칼로 그냥 길이만큼 콕 잘라냅니다.
서,
콕 잘라내고 잘라진 부분을 안쪽으로 밀어내면 살짝 길게 잘렸네요.
다, 서,
살짝 길게 잘렸네요.
그럴 땐 조금 더 잘라냅니다. 어떤 방법을 쓸지는 자율적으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잘라내지 않고 한 번에 작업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스스로 여러분들이 네, 고,
잘라낸 이 부분을 또 연결을 해서 붙여주시고
붙여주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직각으로 세워서 이번에는 잘라내지 않고 하겠습니다.
이다.
이렇게 작업하시다 보면 납선이 면이 틀어져서 접착면이 돌아가기도 하는데 그때 이렇게 손으로 자연스럽게 펴신 다음 접착제 접착 효력이 바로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납선 테이프 작업이 끝났습니다.
로, 매, 네,
자, 이렇게 납선, 납선 테이프 작업이 끝났습니다.
각 부품별로 납선 작업 끝났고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동봉되어 있는 부자재를 활용해서 모빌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봉된 부자재는 크게 오링과 D자, 고리로 나눠지는데요. 이게 D자, 고리 맨 위에 들어가는 부품이고요. 이게 오링인데 팔 밀리미터 정도의 오링입니다. 오링은 서로 맞물려 있는데 맞물려 있는 부분을 비틀어서 비틀은 다음에 벌린 후에 그 다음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보통 집에 뺀지가 있으시면
뺀지가 있으시면
뺀지를 활용하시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뺀지가 없으신 경우에는 이런 가위를 활용해서 이렇게 맞물려진 부분을 찾으신 후에 맞물려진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한 후에 한쪽 면을 가위로 고정시키시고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 이렇게 벌어집니다. 벌릴 때 너무 벌리면 또 나중에 오므릴 또 힘드시니까 적당하게 벌리시고요.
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물려져 있는 부분 위로 올라오게 하고 한쪽 면을 오른쪽 한쪽 면을 가위로 콱 집어서 고정을 한 후에 살짝 비틀어줍니다.
니,
그리고 벌려줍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연결해 놨어요. 이렇게 각 부품과 부품 사이에는 오링 세 개씩을 연결을 했고요. 여기 원형과 노란색과 빨간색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벌려놓은 오링을 가지고 오링 작업은 다 동일합니다. 벌린 후에 연결을 하고 다시 오므리시면 됩니다. 오므리실 때는 이렇게 힘으로 살짝 오므리셔도 되고요. 오링은 넉넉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중간에 오링 숫자는 여러분들이 임의로 조금 더 짧게 조금 더 길게 할 수 있습니다.
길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완성시킵니다.
완성시킵니다.
저희 페이크릴 아트는 스테인드 글라스 아트, D, I, 아동용 액세서리 만들기 키트 등 다양한 DIY 제품을 개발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 I 만들기 키트 등
지금까지 나와 있는 이런 디자인들 외에도 앞으로도 다양한 기능의 다양한 디자인의 새로운 제품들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페이크릴로 검색을 하시고 구독해주시면
구독해 주시면
저희가 여러가지 작업에 관련된 영상과 또 신제품 소개 등 여러가지 이벤트 할인 행사 등도 안내드릴 예정이오니 항상 저희 페이크들을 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